안녕하세요. MDB 신학반 3학기 김수진입니다. 저희는 제임스 던의 관점으로 바울 신학의 새 관점에 대한 주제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대교에 관한 관점입니다. 바울에 관한 새 관점은 1세기 유대교의 성격을 어떻게 규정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 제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유대교에 대한 전통적인 생각은 선한 행위를 통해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선한 행실은 곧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율법의 행위로는 단 한 사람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고 주장하며 유대교의 입장을 반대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발전시키게 됩니다. 던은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을 통해 하나님의 의는 구약에서 직접 유래한 것이며 유대교가 강조하는 점과 공명하고 있었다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쿰란 공동체 규율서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더욱 확고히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나의 경우에는 만약 내가 걸려 넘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비가 나의 영원한 구원이 될 것이다. 만약 내가 육체의 죄로 인하여 비틀거린다 하더라도 영원히 지속될 하나님의 의로 인해 나의 칭의가 선언될 것이다. 쿰란 공동체는 유대교 안에서도 매우 보수적인 공동체였습니다. 이들의 율법 해석은 매우 엄격하여 바리새파보다도 철저했습니다. 이러한 쿰란 규율서에서 너무도 바울적인 구절의 발견은 유대교 안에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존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 던은 이미 유대교 안에 이신칭의의 교리가 존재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약적 율법주의입니다. 언약적 율법주의의 기본 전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방법이 행위를 통한 의를 이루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도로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얻기 위한 노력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에 순종할 것이 요구되었습니다. 즉, 언약 안에 들어가는 엔터를 위해서가 아니라 머무는 stay in을 위한 순종이며 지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완벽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허용하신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회개하는 사람들에겐 속죄와 용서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언약적 율법주의에서는 하나님의 주도로 맺어진 언약과 인간이 율법을 순종하는 것으로 반응하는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신칭의입니다. 1세기 유대교에 대한 새로운 관점으로부터 출발한 던의 이신칭의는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야기된 상황 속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당시의 유대교 신자들이 주장했던 특징들을 보여줍니다. 율법은 이스라엘을 이방 나라들로부터 분리하는, 잘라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율법의 행위들, 경계 표지들은 이스라엘과 이방 나라를 구분시키는 의식들과 관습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아마도 이러한 분리하는 기능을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일부 유대인 신자들이 이방인 신자들에게 요구했던 할례는 곧 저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발생하게 되는 문제는 베드로에 의한 음식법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 베드로의 행동은 이신칭의의 교리를 어긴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 말고 다른 것을 요구하며 스스로를 분리하는 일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다른 율법의 행위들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이방인들과 구별시키는 것과 또한 이방인들의 삶을 유대화시키려는 시도들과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는 주장은 철저히 배격했습니다. 바울이 정식화한 칭의는 온전하게 수용해야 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의 복음의 핵심은 인종, 피부색, 민족, 계급, 신조, 종파 등과 무관하게 믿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던은 믿음을 통해 은혜로 얻는 칭의 교리에 대한 핵심적인 강조는 여전히 기독교 신앙의 절대적인 기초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칭의를 얻는다는 이신칭의만이 수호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바울의 다메섹 회심입니다. 로마서 10장 2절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스라엘 내부에 오랜 시간 존재해온 열심에 관한 전통입니다. 이 열심은 이스라엘의 구별을 유지하기 위한 헌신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바울 자신이 하나님의 교회를 폭력적으로 핍박한 이유와 그 맥을 같이 합니다. 바울의 관점에서 핍박은 이스라엘의 경계들을 넘어가기 시작한 것으로 보였던 다른 유대인들을 공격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유지하려는 결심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회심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하는 은혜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던에게 있어 바울의 회심은 유대교에서 기다리던 메시아가 예수라는 것을 깨닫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방인에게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바울에게는 온전한 유대인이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는 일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얻는 칭의에 대한 바울의 이해는 처음부터 확고하고 분명했지만 칭의의 정식화는 예루살렘과 안디옥에서 일어난 그의 동료 유대인 신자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나타났습니다.
이방인 회심자들의 수가 유대인 신자의 수보다 많아져가며 예외가 법칙이 되어가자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때 동료 유대인 신자들로부터 문제가 제기되는 안디옥에서의 위기 상황은 바울로 하여금 칭의에 대한 정식 선언을 피할 수 없게 했습니다. 다음은 율법의 행위에 관한 문제입니다. 바울이 율법의 행위에 관하여 1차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내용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규칙들에 따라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언약 안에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회심한 바울의 삶은 토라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된 동기이자 대상이 되었습니다. 로마서에서 율법은 두 가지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첫째로 율법은 죄를 판단하고 죄를 정의하고 죄인들이 그들의 죄를 인식하게 하고 죄가 판단받는 기준을 제공합니다. 둘째로 그러나 율법은 위험하며 죄와 죽음과 같이 부정적인 세력입니다. 이 모든 내용들에서 분명해지는 사실은 율법에 대한 바울의 태도 및 논의가 훨씬 더 조심스럽고 미묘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태였던 유대교에 대한 바울의 반응은 그것을 싸잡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비난은 유대교 안에 존재했던 구원의 과정에서 행위의 역할에 대한 오해와 그 과정 가운데 실질적으로 이방인을 배제한 언약적 율법주의를 향해 있었습니다. 바울은 구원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오직 믿음에 의해서만 달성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율법의 행위들 구분하는 장벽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유대인 동료들을 향한 외침이었습니다. 바울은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서로를 구분짓지 않는 율법의 행위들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주도로 은혜 가운데 들어간 언약 아래에 있는 백성들은 머무르기 위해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더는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도 구분짓기를 제외하는 모든 율법의 행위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로의 초대입니다. 유대교와 기독교의 구원이 동일한 방법으로 얻어진다면 바울은 그토록 유대교에 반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헛되이 만들지 않기 위해 유대교와 바울의 구원론 사이에 차이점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칭의에는 최초의 칭의와 마지막 칭의가 존재합니다. 최초의 칭의는 들어갈 때 일어나고 마지막 칭의는 머물 때 일어납니다. 그러나 바울은 세상 어느 누구도 율법을 행하지 못했다고 보기 때문에 최초의 칭의도 마지막 칭의도 구원을 위한 유일한 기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칭의의 결정적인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순종 사이의 상호 관계는 칭의가 그리스도 안에 존재한다는 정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체험해야 하는 과정이지 단순히 받아들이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과정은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이 말은 신자들이 처음 믿었던 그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과정에서 종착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구원 과정의 절정이자 완성에 이르는 조건은 전적으로 자신을 내어주는 십자가에 동화되는 것입니다. 즉 내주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점점 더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이 되며 의롭다함을 얻는 죄인의 변화하는 과정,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하는 구원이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던의 새 관점을 향한 노력은 바울의 칭의 교리의 핵심적이었던 유대인, 이방인 차원으로 부를 수 있는 내용을 재진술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칭의 교리의 강조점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려는 것도 아니며 그것에 반대하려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단지 칭의를 우리 시대인 21세기의 상황에서 재진술함에 있어 그 교리가 지닌 사회적, 국가적, 교회 일치적 관계에 대한 영향력을 인식해야 한다고 간청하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 구원은 한순간에 받아들이는 상태가 아니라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의를 얻는 것과 행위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이의 내적 관계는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 둘을 분리시키는 것은 이신칭의에 대한 바울의 복음을 적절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빛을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으로 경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로써 제임스 던의 관점으로 본 새 관점의 주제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